안녕하세요. 풍요의 주파수를 만들어 나가는 채널 뷰티풀 유입니다. 오늘은 밥 프록터의 부의 확신이라는 책의 제칠 장 나를 제대로 알아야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는 우리를 우리의 근원과 엮어주는 태도다. 우리를 성가시게 하는 사람들이 교통사고라도 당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 그들에게 사랑을 보내보자. 누군가가 나를 괴롭혀서 그 사람에 대해 나쁜 생각을 할 때 해로운 진동에 머물게 되는 이는 누구인가? 그 기운은 내게로 와서 통과해 나갈 것이다. 묘책은 그 흐름을 통제하는 것이다. 에너지는 나에게로 흘러와 나를 통과한다. 따라서 우리는 우리를 성가시게 만드는 사람에게 사랑을 보내야 한다. 그래야 사랑이 깃든 진동수에 들어올 수 있다. 우리가 누리게 되는 이득은 어마어마하다. 그러니 모든 사람을 사랑하자. 그 후에는 완전히 긴장을 풀고 하루 동안 인도받기를 구하자. 나는 매일 그렇게 한다. 이것은 내가 알려주는 기술 중에서도 가장 유익한 기술이다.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감사하는 연습을 해보자. 감사하는 느낌은 멋진 진동이다. 그 진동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근원과 연결될 것이다. 사랑의 주파수를 맞출 때 얻게 되는 것들. 우리 자신을 사랑의 주파수에 맞출 때 사랑은 우리가 끌어당길 수 있는 모든 것이 된다. 우리는 우리와 공명하는 것만 끌어올 수 있다. 완전히 귀납적인 공명이다. 이는 전기를 다루는 것과 같다. 우리의 몸이 전자기계이며 매우 빠른 속도로 진동하는 분자 집단이라고 생각하자. 이 연습을 할 때 놀랍도록 멋진 진동수와 만날 것이다. 그리고 가치 있는 것들을 우리의 인생으로 끌어당기기 시작할 것이다. 절대 벌어질 거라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우리의 눈앞에서 벌어진다. 우리의 관점이 완전히 바뀌고 그 누구에게도 나쁜 감정을 갖지 않게 된다. 상황에 반응하는 일을 그만두게 된다. 긴장을 풀고 인도받기를 구하기 시작할 때 그 답이 얼마나 빠르고 아름답게 찾아오는지 감탄할 것이다. 그리고 답은 언제나 찾아올 것이다. 하루 중 어느 때나 이를 실천하기 위해 잠시 멈추도록 하자. 소소한 어려움을 겪을 때 그냥 잠깐 멈춰서 침묵하며 인도받기를 구하자. 그러면 언제나 답이 찾아올 것이다. 구하라. 그러면 얻을 것이다.
더불어 감사일기를 쓸 수도 있다. 감사일기는 매우 유용하다. 내 생각에 아침은 감사하는 태도를 갖추기에 가장 좋은 때다. 감사하다고 생각되는 일 열 가지를 쓰고 우리를 성가시게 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보내고 하루 동안 인도받기를 구하는 습관을 세우자. 때론 온종일 이 연습을 실천해보고 싶을 수도 있다. 문제가 떠오르면 곧바로 일기에 기록하자. 이 감사일기를 평범한 메모로 활용하지는 말자. 처음 계획했던 대로 사용하자. 약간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버겁다는 느낌이 들거나 그날 벌어지는 일에 그저 반응하고 있을 뿐이라는 확신이 들 때 감사일기를 꺼내자. 월러스 워틀스가 말했듯이 감사는 마음을 다스리는 모든 과정이다. 문제가 생겼을 때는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. 모든 문제는 마음에서 생겨나기 때문이다. 한 멘토는 내게 이렇게 말했다. 당신 자체가 당신이 겪을 유일한 문제예요, 밥. 그리고 유일한 해결책이죠. 그의 말이 옳다. 우리는 우리가 겪게 될 유일한 문제이며 유일한 해결책이다. 이 사실을 이해하면 우리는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우리 자신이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매일 차분히 앉아 감사하는 일의 가치를 깨달을 것이다. 감사는 경이로운 태도이며 삶 전체를 바꿔놓는다.